우리가 학기 중에는 여러분 공부 시간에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똑같이 학교 다니고 똑같이 학원 다니고 똑같이 인강 듣기 때문에 차이가 날 수가 없죠. 학교 끝나고 아무리 시간 확보를 많이 해도 순 공부 시간이 하루에 네 시간에서 이 다섯 시간을 넘어가기가 힘듭니다. 수행평가에 내신에 뭐 담임쌤과의 상담도 있고요. 친구들과의 유혹도 있고요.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이 공부하는데 이 상대평가인 수능에서 앞서갈 수가 없겠죠. 요 방학은 좀 다릅니다. 내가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. 이 방학 기간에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하루에 적게는 열 시간부터 많게는 열네 시간까지 공부를 합니다. 이 시간은 오직 방학 동안에만 가능한 시간입니다. 맞죠? 보통 여름방학이 삼 주 되거든요. 그럼 이게 이십일 일이니까 하루 열네 시간이면 이십일 곱하기 십사는 이백구십사 시간입니다. 이 이백구십사 시간이 여러분 감이 잘 안 오실 텐데, 요 학기 중에 평균 공부 시간, 요 평일의 평균 공부 시간을 세 시간으로 잡으면 이백구십사 나누기 삼, 이백구십사 나누기 삼은 구십팔입니다. 즉 여러분이 이 삼 주 동안 미친 듯이 공부를 하잖아요. 평일 기준 구십팔 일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. 엄청난 공부 시간 뻥튀기가 가능해요. 그래서 여러분은 이번 이 여름방학 삼 주에 모든 걸 갈아 넣으셔야 됩니다. 왜? 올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역전 기회거든. 저는 영어 강사니까 영어만 말씀을 드릴게요. 단어 아직 못 끝낸 친구들 있죠? 제가 오픈 채팅방에서 꾸준히 나눠드리는 단어 외우는 친구들은 오케이, 괜찮아요. 근데 이런 친구들 있어요. 선생님, 더 엑기스만 뽑아놓은 단어장 없나요? 방학 때 딱 끝내기 좋은 단어장 없나요? 매년 이맘때쯤에 여러분 위해서 제가 제공하는 단어 요 구백구십 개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출문제에 많이 나온 순서대로 쫙 뽑아놓은 거예요. 이거를 그냥 드릴게요. 방학 때 이것만 완벽히 외우셔도 여러분 지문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. 자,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. 선생님, 기출에 많이 나왔던 단어가 올해 구월 모의고사, 올해 수능에 또 나올까요? 네. 기출문제를 제대로 분석하신 분 아시겠지만 영어는 고교 수준의 이천오백 개 정도, 이천오백 개 내외의 단어를 출제하도록 출제 원칙에 써 있습니다. 과하게 어려운 단어는 출제를 못합니다. 그래서 어려운 단어는 주석을 주죠. 출제위원 입장에서 고교 필수 단어에서 단어를 출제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나눠드리는 이 구백구십 개 단어가 앞으로 여러분이 볼 모의고사나 수능 이때 엄청 겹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받냐? 제가 뭐 돈을 받는 거 아닙니다. 그냥 영상에 여러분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. 네, 댓글 아무렇게나 괜찮거든요. 여러분의 그 좋아요와 댓글 숫자가 저에게 힘이 되기 때문에 그냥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다 드릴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정확히 칠월 이십일 일요일 요 새벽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칠월 이십일 일요일 새벽입니다. 요때 올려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알람 꺼놓으시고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비용은 뭐라고요? 좋아요와 댓글 정도만 남겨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 독해입니다. 만약에 오 등급 이하다 이러면 이런 친구들은 제발 부탁이니까 뭔가 특별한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앞에 제가 말씀드린 단어 구백구십 개 완벽히 외우신 다음에 강의 하나만 완강하세요. 제 강의 들으라는 거 아닙니다. 시작해 강의 괜찮고요. 그리고 대성 들으시는 분들은 이명학 선생님 일, 이도 괜찮아요. 이번 여름방학 때 그 앞에 나온 단어랑 그리고 요 강의 하나만 완벽하게 완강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오 등급 이하 친구들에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아시겠죠? 내가 만약에 삼, 사 등급이다 이러면 이번에 나온 스파르타 강의 들으세요. 들으라고 제가 확정지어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강의들은 너무 길어. 그래서 완강할 엄두가 안 납니다. 그러니까 이 스파르타는 굉장히 짧고 컴팩트하게 만들었거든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여러분 만족하실 겁니다. 만약에 일, 이 등급이다. 요 일, 이 등급이라고 하시면 제가 아마 나눠드릴 단어장의 대부분의 단어들은 아실 거예요. 이런 친구들은 유형별로 본인이 약한 부분을 채우시면 됩니다. 빈칸, 그리고 순서, 요 삽입, 요 세 가지 유형을 집중적으로 방학 때 공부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공부는 우리가 못하고 부족한 부분을 해야지 성적이 오릅니다. 백날 잘하는 거 해봐야 아무 효과 없습니다. 이번 여름방학을 기적의 삼 주로 여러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여러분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 통해서 카톡방 들어오셔서 대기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